이번에는 현재까지도 좋은 성능을 보이지만 과거의 산물이라 더 이상 얻을 수 없는 메이플의 유리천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액션 펫입니다. 아마 미호펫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하실 수도 있겠네요. 2014년 캐시샵에 출시된 액션 펫은 기존 펫과 달리 변신과 진화가 가능하다는 차별성을 지녔는데요. 하지만 별다른 호응을 얻지 못한 채 금방 단종되었고 그렇게 유저들의 기억 속에서도 잊혀지는 듯 했으나 2023년 한 유저에 의해 갑작스럽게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현재 최고 성능을 지닌 자석 펫을 3마리 사용하는 것보다 자석 펫 2마리와 액션 펫 1마리를 사용하는 게 더 효율이 좋았고, 또한 액션 펫의 버프만 받고 다시 자석 펫으로 스위칭하는 꼼수도 존재하여 극한의 spec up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정말 미미한 수준의 spec up이지만 펀치킹 랭커를 노리는 최상위권 유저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가성비 spec up 수단이었습니다. 다만 액션 펫은 2016년 메이플의 면동 이벤트 이후 얻을 방법이 없는 상태이고, 심지어 거래 가능한 액션 펫은 단종된 지 10년 가까이 되었기 때문에 초고 스펙 유저들이 엄청난 금액을 내걸며 액션 펫을 찾아 나섰지만 매물이 없어 대부분은 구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두 번째는 추억 전승권입니다. 2021년 환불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등장하였으며 같은 장비에 한해서 한 아이템의 추억을 다른 아이템에 전승시킬 수 있는 기능을 지녔습니다. 기존에는 엔드급 스펙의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완벽한 잠재를 갖춘 아이템에 고추옥을 띄우거나 고추옥 장비의 잠재를 직접 띄우는 등 비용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꽤나 힘든 과정을 거쳐야 했다면 추억 전승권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훨씬 간단하게 오중 라생문을 뚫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추억 전승권은 2022년 이후로 단종되었고 재출시 계획이 없다는 것을 운영진이 오피셜로 밝히면서 특히 엔드 스펙의 칠흑 아이템의 경우는 엄청난 유리천장으로 작용했는데요. 다행히 2023년 5월 칠흑 교과화 패치로 인해 현재는 어느 정도의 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놀장강 아이템입니다. 2013년 Unlimited 업데이트 때 이벤트성으로 짧게 뿌린 놀라운 장비 강화 주문서는 괴랄한 성능으로 기존의 강화 방식을 완전히 파괴하였는데요. 이후 강원기 디렉터 체제하에 패치로 놀장강 아이템들이 하나 둘씩 설 자리를 잃어갔으나 2023년 아직까지도 놀장강 아이템이 엔드 스펙 유저에게 기용되곤 합니다. 먼저 리퀴드 메탈 하트의 경우 블랙 하트 출시로 밀려나는 듯 했으나 점차 방무의 중요성이 낮아지면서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리퀴드 메탈 하트는 2016년 골드 애플 보상으로 잠깐 풀린 후 단종되었고 획득 확률마저 극악에 가까웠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교환 가능한 매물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어리스 방패의 경우도 아직까지 쓰이는데요. 일반 보조무기와 달리 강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높은 성능을 챙겨갈 수 있고 다른 방패와 달리 무한 교환이 가능한 아이템이라 인기가 많지만 사실 피어리스 방패와 제작 레시피 또한 이미 오래전에 단종된 상태입니다. 그래도 장교불인 리퀴드 메탈하트보다는 구하기가 훨씬 수월하죠. 리퀴드 메탈하트와 피어리스 방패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놀장강이라는 적폐 주문서와 수년 전 단종된 적폐 아이템의 환장의 콜라보라는 점이겠네요. 네 번째는 단종된 버프 아이템입니다. 지금도 인게임 내에서 구할 수 있는 버프에 더해 추가적인 도핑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펀치킹 이벤트나 신규 보스 출시 시기가 되면 수요가 급증하는 아이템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스페셜 연발 폭죽, 북극곰 친구들, 레인보우 매직 등이 존재하며 대부분 과거에 이벤트로 풀렸거나 캐시 샵에 판매되었던 경우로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자세한 출처를 알 수 있습니다. 신기한 점은 아직까지 매물이 조금이나마 남아있다는 건데요. 물론 희소성으로 인해 굉장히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스완 어빌리티입니다. 앞의 사례들은 그래도 매물이 있으면 구매해서 가져올 수라도 있지만 아스완 어빌리티의 경우는 어빌리티 옵션이기 때문에 추후에 관련 패치가 없다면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진정한 유리천장입니다. 지금은 어빌리티 첫 번째 줄에 레전더리 옵션을 뽑고 두 번째, 세 번째 줄에는 유니크 옵션을 뽑는 것이 최선이지만 아스완 해방전이라는 컨텐츠가 존재하던 시기만 하더라도 모든 어빌리티를 레전더리 옵션으로 뽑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극소수이지만 종결 옵션 3줄을 전부 레전더리 등급으로 뽑은 유저도 존재하고요. 하지만 당시에는 어빌리티 3줄을 여는 데만 해도 엄청난 노력이 투자되었고 아스완 해방전이 끝날 때마다 상점에서 랜덤으로 등장하는 상위 등급 서큘레이터를 구매해야 했으며 또한 서큘레이터 사용 시 옵션 고정과 같은 기능조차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종결 옵션을 전부 레전더리로 뽑은 유저들이 대단할 따름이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